안녕하세요. 나눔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의성군 옥산면에 소재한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면적은 1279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. 포장도로 잘 접하고 있고요. 옥산면 소재지 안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면 소재지 차량으로 한 3분 거리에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전기는 기본 거리에 있고요. 전에 그 자두과수원을 했던 자리입니다. 현재는 휴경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 자두나무는 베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옥산면에서 좀 저렴하게 나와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현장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옥산면 소재지입니다. 면 소재지에서 이렇게 2차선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이제 산길을 좀 올라와 가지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포장도로를 접했습니다. 대략 전에 이제 그 사과과수원 했던 자리입니다. 대략 경계는 요 포장도로 요 나무 심어진 데, 요 나무 심어진 데 붙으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전반적인 어떤 경계는 드론 영상을 참조를 하십시오. 오늘 조금 오후 늦게 이렇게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전체적인 경계는 저 위로 해가지고요, 이렇게 갑니다. 이게 지금 휴경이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경계를 갖다가 조금 뭐 짚어드리기가 애매한데 위성지도나 드론 사진을 참조를 하십시오. 1279평이고 보존관리지역입니다. 이렇게 좀 지대 높은 곳에 약간 비탈진 이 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뭐 이제 요 사과나무는 거의 사용을, 이 사과나무가 아니에요. 사과나무가 아니고 자두나무입니다. 죄송합니다. 이 자두나무는 사용을 못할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보시면 지대가 아주 높은 곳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내려 보이는 쪽이 서향입니다. 서향이고 그렇습니다. 뭐 요 밑에까지 경계는 요 밑에까지 답니다. 태양열 발전하는 위까지 라고 보시면 되고, 전반적인 거는 조금 비탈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자두밭이었습니다. 자두밭. 그래서 글쎄요, 뭐 나무 뽑고 뭐 밑에 태양열이 들어와 있으니까 태양열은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. 글쎄요, 뭐 하여튼 이 옥산면 소재지 인근 토지 중에서는 좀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요렇게 좀 평수 큰 거, 평수 크고 가성비 좋은 그런 토지 찾으시는 분들, 그런 분들 한테 추천을 드립니다. 전기는 기본거리 있습니다. 전기 기본거리 있고 포장도로 이 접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건축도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한번 검토를 한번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